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왜 당뇨병은 복부비만 환자에게서 발생하기 쉬운지 그 이유를 쉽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혈당이 높고 복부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방송을 반드시 보시고 오늘부터라도 지방세포를 줄이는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뇨 환자들의 숫자가 매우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진짜 무서울 정도이고요. 나이가 젊으신 분들 중에도 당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당뇨의 원인이 스트레스도 있고 과로도 있지만 비만이라는 것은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왜 복부비만, 내장지방의 증가 자체가 당뇨병을 일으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방세포가 인슐린을 거부하기 때문에, 즉 지방세포가 인슐린에 대해서 문을 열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오늘 아시게 될 것입니다. 인슐린 역할은 뭘까요? 물어보면 대부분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자, 혈당을 낮춘다면 어디에 있는 혈당을 낮출까요? 그렇죠. 우리 피검사를 하니까 혈액에 있는 혈당을 낮추는데 그 낮춘 혈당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맞습니다. 우리 호르몬 중에서 필요 없는 호르몬, 필요 없는 작용을 하는 호르몬은 아무것도 없죠. 게다가 인슐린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혈당을 낮추기만 하면 안 되겠죠. 혈당을 낮추는 것은 맞는데 그 낮춰진 혈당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혈액 속에서 낮춰진 혈당, 그러니까 혈액 속에서 사라진 혈당은 바로 세포로 가고 있습니다. 인슐린의 역할은 혈액 내에서 낮춰진 그 혈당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는 역할, 즉 세포마다 있는 인슐린 수용체와 결합해서 세포의 문을 열고 그 열려진 문으로 당을 집어넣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슐린입니다. 따라서 인슐린은 세포 속에 당을 지방으로 변환시켜서 저장시키는 역할과 동시에 에너지 호르몬이죠. 더불어서 세포를 먹여 살리는 생명 호르몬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인슐린이 세포 속에 당을 집어넣는 순서가 있는데요. 먼저 간입니다. 그 다음에는 근육에 집어넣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어넣는 것은 어딜까요? 바로 지방세포입니다. 지방세포에 인슐린이 결합해서 인슐린 수용체가 문을 열면 지방세포 안으로 당이 들어가서 지방이 되어서 에너지로 저장이 되고 필요할 때 분비가 되면서 나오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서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슐린의 생명 유지 메커니즘입니다.
자, 간에서, 근육에서, 지방세포에서. 자, 우리 인슐린이 간, 근육, 지방세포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에 가서 문을 열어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인슐린 수용체는 인슐린의 기능이 좋을 때, 인슐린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을 때는 수월하게 문을 열어줍니다. 자, 간에 저장이 되고 근육에 저장되고 지방세포에 저장되죠. 지방세포도 적절하게 저장이 되면 인슐린에 대해서 굉장히 관용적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지만 인슐린이 너무 많은 당을 지방세포에 집어넣게 되면 지방세포도 어느 순간에 포화 상태에 이르겠죠. 더 이상 못 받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간으로 가고 근육으로 가게 됩니다. 간에 필요 이상의 당이 들어가서 지방으로 쌓이게 되면 지방간이 되고, 근육 쪽에 문제를 일으키면 근육에 들어온 이제 당들은 지방이 되면서 품질이 떨어지는 근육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방세포에 또 밀어넣겠죠. 그래서 우리가 비만의 원인, 탄수화물이 과도하게 들어와서 지방세포의 크기를 필요 이상 늘리는 바로 탄수화물 중독이 우리나라 사람 비만의 원인입니다. 지방세포는 그 크기 확장성이 굉장히 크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요. 지방세포가 어느 정도 적절하게 채워졌을 때는 인슐린에 대해서 굉장히 관용적이고 문을 잘 열어주겠죠. 그렇지만 지방세포가 가득 차고 지방세포 더 이상 창고가 너무 적체 상태가 심해서 이 안으로 들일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인슐린에 대해서 굉장히 네거티브한, 인슐린에 대해서 문을 잘 열어주지 않는 성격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인슐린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은 일을 할 때 쉽게 문을 열어주면 일의 능률이 오르지만 문을 잘 열어주지 않고 거부를 당하게 되면 인슐린 자체도 혼란스러워지고 인슐린이 우왕좌왕하다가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더불어서 지방세포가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면 지방세포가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는데 그것은 바로 염증인자를 분비해서 여러 가지 통증이나 질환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이런 염증인자들의 특히 취약한 기관이 췌장의 베타세포, 즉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의 베타세포인 것입니다. 따라서 지방세포가 가득 차면 인슐린은 그 공간에 우리 당을 넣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더불어서 늘어난 지방세포는 필요 이상으로 자기가 늘어나고 있다고 했을 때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면서 염증인자를 발현시킬 때 췌장의 베타세포가 공격당하고 인슐린의 공장 자체도 위태로워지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의 지방세포를 만들지 않는 것이 우리 인슐린을 지켜주는 일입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내장지방이 늘어나면서 복부비만이 심해졌을 때 인슐린이 기능이 떨어지고 당뇨가 되는 기전인 것입니다.